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팰리세이드의 전기시설과 또 캠퍼분들한테 꼭 필요한 뭔가를 하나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에 주행 충전기 킬 스위치를 하셨고요. 50A짜리 단방향 주행 충전기를 하셨는데, 자, 이렇게 운전석 밑에 주행 충전기와 저 옆에 있는 차단기는, 자, 이제 자동차 배터리가 자고 일어났는데 방전이 됐을 때 이렇게 올리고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리는 그 비상전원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이 고객님은 지금 파워 뱅크 230A짜리 파워 뱅크 하나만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인버터나 무시동 히터는 다음에 달기로 했기 때문에 일단 파워 뱅크만 하나 올렸고요. 그리고 파워 탭도 하셨습니다. AC 겸용 파워 탭. 그리고 냉장고를 뒤에 놓을 때가 있고 앞에 놓을 때가 있고 그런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냉장고를 꽂을 수 있게 시가잭에서 XT90으로 변환을 해드리고 뒤에 하나, 그 다음에 조수석 쪽에 하나 이렇게 빼드렸습니다. 그리고 시트 평탄화도 하셨는데요. 자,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트 평탄화까지 하셨습니다. 뒷좌석까지 그냥 쫙 평탄화가 되는 그 구조고요. 자, 캠퍼분들한테 딱 중요한 뭔가를 하나 하셨다 그랬죠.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차 밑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빅풋 스프링 순정을 빼고 좌우, 그 다음에 앞바퀴까지, 이렇게 앞바퀴까지 빅풋 스프링으로 다 교체를 하셨습니다. 빅풋 스프링을 장착을 하면 어떻게 되냐? 처음에 요게 이 순정 높이가 한 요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스프링을 장착하게 되면 순정 높이에서 한 3cm 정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만큼이 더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에 이 스프링을 교체하고 나서는 항상 타이어 가게에 가서 alignment를 한번 봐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 캠핑을 다니고 차박을 다니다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루프 박스까지 매달려 있어요. 차가 중량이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순정 스프링을 놓고 순정 스프링에다가 짐을 잔뜩 싣고 우리가 방지턱 같은 데를 넘게 되면은 쇼바가 끝까지 닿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 빅풋 스프링을 장착을 하시면 아주 마음 편안하게 다닐 수 있고 짐을 아무리 많이 실어도 코너에서 차량 쏠림 현상이 없습니다. 제가 만드는 빅풋 스프링 아니지만 이 캠퍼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희 유니테크 경기지사에 오시면 전기, 뭐 태양광, 무시동 히터, 뭐 시트 평탄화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지만 저희 바로 앞에 그 협력업체로 인해서 이렇게 빅풋 스프링도 장착을 할 수 있다는 거 오늘 말씀드립니다. 자, 차박에 필요한 모든 전기 시스템이나 무시동 히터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유니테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